천구백사십삼 년 일월 남태평양 과달카날 섬에서 벌어지는 막바지 전투. 이때쯤이면 이미 미군은 삼 개 사단 약 오만 병력을 과달카날에 확보시켜 놓았고, 이와 같은 대병력으로 이미 상태가 매우 안 좋고 또한 급격히 숫자가 줄어드는 일본군에 대한 최종적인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미군은 해병 제이 사단을 중심으로 그동안 일본군과 미군 지역의 경계가 되었던 마타니카우강 서쪽으로 진격을 계속했고, 육군 이십오 사단은 미군 진지 남쪽의 요지인 오스틴산 부근에 일본군을 공격했습니다. 오스틴산 부근의 일본군 진지 중에서 갤로핑호스, 시호스 지역이 점령됐고, 이제 남은 곳은 이전에 이미 미군이 삼면에서 포위한 기후진지였습니다. 그럼 오스틴산 주변 전투의 마지막이 될 기후진지에 대한 미군의 두 번째 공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십이월 하순에 기후지역 전투는 백삼십이 연대가 남쪽의 이십칠 고지를 점령하고 서쪽을 제외한 삼면에서 일본 방어진을 포위한 상태에서 끝났습니다. 갤로핑호스와 시호스 지역에 대한 공격이 시작된 천구백사십삼 년 일월 십일까지 이십오 사단 삼십오 연대 이 대대 병력이 이 지역에 진입했고 백삼십이 연대는 후방으로 물러났습니다. 이 대대는 각 중대별로 나뉘어져 기후를 포위하고 박격포도 배치했습니다. 이 대대 본부 중대 병사들이 각 전선으로 보급품을 나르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일월 십일 다른 지역 공격과 더불어 기후 지역에서 정찰이 시작되었으나 바로 일본군의 저항에 맞부딪히고 분위기를 파악한 이 대대장 어니스트 피터스 중령은 기후 지역 점령을 위해 전차를 요청하지만 당시 과달카날의 전차는 전부 해병 소속이었습니다. 미군은 기후 지역의 일본군 병력은 약 사백 명, 기관총 진지 이십 개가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일월 십일일에 서쪽에 있는 시호스 지역 전투가 끝나면서 서쪽 출구도 막혔고 다음 날인 일월 십이일 이 대대는 다시 한번 공격에 나섰으나 일본군의 저항에 부딪혀 북쪽에서는 구십 미터, 동쪽에서는 사십오 미터 전진에 그쳤습니다. 기후의 일본군 진지는 워낙 위장이 잘 되어 있어 미군은 그 위치 파악에도 큰 어려움을 겪습니다. 삼십오 연대 이 대대는 전투 개시 사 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의 병력이 부상과 말라리아 등으로 전투가 불가능해져 보충 병력으로 삼십오 연대의 대전차 중대가 이 대대에 보강됩니다. 일월 십삼일에는 전투화도 신지 않은 일본군 한 명이 미군 방어선에 난입하다 사살되기도 했습니다. 미군은 일월 십오일에 다시 기후에 대한 공격을 시도합니다.
삼십오 연대 이 대대는 십오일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 박격포 공격에 이어 기후를 삼면에서 동시에 공격합니다. 그렇지만 창의력 없이 기존의 공격 방식을 되풀이했고 일본군 방어선은 뚫리지 않았습니다. 일월 십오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매우 지친 한 개 소대를 퇴각시키는 명령이 잘못 전달되어 해당 소대뿐만 아니라 전체 대대가 전선에서 퇴각하는 일이 벌어져 그날 전투가 끝나버렸습니다. 다음 날인 일월 십육일 이 대대장 피터스 중령이 보직 해임되고 스탠리 라슨 중령이 후임 이 대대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이때쯤 일본군 식량은 이미 떨어진 이후였고 어느 일본군의 증언에 의하면 기후 지역의 일본군을 총지휘하던 오카 아키노스케 대좌는 일월 십사일에서 십육일 사이에 기후 지역을 움직일 수 있는 병력과 함께 탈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오카 대좌는 백이십사 연대장이었고 이때 연대본부가 시호스 지역에 위치해 있어서 오카 대좌가 당시 어디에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일본 기록에서도 의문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라슨 대대장은 이번엔 기후 지역을 서쪽까지 완전히 포위한 다음에 공격하기로 하고 일월 십오일부터는 확성기를 이용해 일본군의 항복 권고 방송을 시작합니다. 이 방송으로 첫날 다섯 명의 일본군이 투항했습니다. 미군 기록에 의하면 이 투항병들은 자기 부대가 더 이상 싸울 의사가 없었지만 미군이 포로를 학살한다는 말을 듣고 항복하지 않았던 것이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일월 십칠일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마흔아홉 문의 미군 야포가 기후 지역을 강타했습니다. 그렇지만 미군은 포병대에서 기후까지 위치가 너무 가까워 병사들을 뒤로 물려야 했습니다. 십칠일의 포격에서 미군은 천칠백 발의 포탄과 박격포까지 일본군 진지에 쏟아부었으나 다시 병사들이 전선으로 복귀하고 나니 시간이 너무 늦어 그날은 공격을 할 수 없었습니다. 미군은 다음 날인 일월 십팔일에 다시 기후 지역을 공격해 이번엔 서쪽에서 접근합니다. 십팔일은 큰 교전은 없었고 다음 날인 십구일 미군은 삼십칠 밀리미터 대전차포를 이용해 일본군을 공격해서 효과를 거두었고 보병들도 일본군 벙커를 하나둘씩 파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철통 같던 기후방어선에 조금씩 균열이 가기 시작하면서 일월 십구일이 저물었습니다. 참고로 일본군 전사총서에는 기후지역 전투에 대해 아까 언급했던 오카대좌 행방을 제외하고는 자기들 나름의 기록 없이 미군 공식 기록을 번역해서 짧게 소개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월 이십일은 폭우가 쏟아져 큰 전투는 벌어지지 않았고 또한 이날 밤 소수의 일본군 무리가 기후지역을 탈출하려 했으나 실패했습니다.
일월 십이일에 요청된 전차가 드디어 기후지역에 열흘이 다 되어가는 이십일일에 도착했습니다. 부나구나 전투에서도 크게 활약한 엠쓰리 경전차 세 대가 기후지역으로 보내졌으나 두 대가 산길을 올라오다 퍼지고 한 대만 전투에 투입될 수 있었습니다. 전차가 기후지역으로 가까이 다가오면서 미군은 박격포와 기관총을 일본군 진지에 쏘면서 일본군이 전차가 다가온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 지도는 기후지역 마지막 단계 전투 상황을 나타내고 있고 미군이 서쪽을 포함해 기후지역을 완전히 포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군 전차는 북동쪽에서 일월 이십이일 오전 열 시 사십 분에 열여섯 명의 보병 지원과 함께 진입합니다. 미군 경전차는 기후지역을 누비면서 삼십칠 밀리미터 포로 일본군 벙커를 차례차례 파괴했습니다. 미군 보병도 다른 지역에서 공격을 가했으나 벙커에 막혀 큰 성과를 못 거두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전차 한 대가 보병이 한 달 동안 뚫지 못했던 방어선에 큰 구멍을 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삼일 새벽 두 시 삼십 분경 더 이상 희망이 없음을 안 기후지역 최종 지휘관이었던 이나가키 타케요시 소좌와 약 백 명의 일본군이 이 화살표가 가리키는 지역으로 야간 반자이 돌격을 개시합니다. 이 공격은 쉽게 격퇴되었고 다음날 아침 미군은 방어선 앞에 여든다섯 구의 일본군 시신을 확인했습니다. 일월 이십삼일 밤까지 미군은 기후지역을 완전히 점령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사진은 기후지역을 점령한 후 전선을 떠나 후방으로 가는 삼십오 연대 병사들의 모습입니다. 삼십오 연대 병사들은 총 이십일 일간 기후전선에서 전투를 치루었는데 앞에 있는 두 병사의 모습만 봐도 지친 표정이 역력합니다. 이제 미군은 눈엣가시 같던 오스틴산 주변의 일본군을 완전히 소탕했고 이제 드디어 과달카날에서 일본군을 완전히 몰아내기 위한 서쪽으로의 대공세만을 남겨놓고 있었습니다. 이 위치쯤에는 타사파론가 전방 일본군의 또 다른 근거지인 코쿤보나가 있습니다. 미군이 이 성까지 대체적으로 확보한 것은 일월 십칠일에서 십팔일경이었고 전투가 소강 상태로 들어가면서 일본군 기록에도 전황이 잠잠해졌다고 나옵니다. 일본군은 미군이 다시 탄약 등을 집적해서 머지않아 다시 공격하리라고 보았습니다. 미군도 최대한 빨리 준비를 마쳐 다시 일본군을 몰아붙일 공격 준비를 서둘렀고 이 틈을 타 타사파론가의 일본군 사령부에서는 일선에 철수 명령을 전달하기로 합니다.
제십칠 군 사령부에서는 이전에 등장했던 코누마 하루오 대좌가 일선의 제이 사단과 제삼십팔 사단에 철수 명령을 전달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역시 코누마 참모도 일선 사령관들을 설득해야 하는 입장이었는데요. 본부를 떠나면서 일선에서 옥쇄하겠다고 결정하면 자기도 따라할 것이라는 말을 남깁니다. 당시 양사단 사령부는 코쿤보나에서 조금 더 나간 전방에 위치했다고 합니다. 코누마 참모는 먼저 삼십팔 사단 사령부에 한밤중에 도착했는데 이미 전력의 한계에 이른 삼십팔 사단은 일월 이십일일에 최후의 반자이 돌격을 하기로 하고 간부들을 소집해서 서로 작별 인사를 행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코누마 참모의 설명을 들은 삼십팔 사단 간부들은 예상했던 대로 지금 상태로는 퇴각이 불가능하고 사단 전체가 옥쇄하겠다는 의사를 표명합니다. 그렇지만 사노 타다요시 삼십팔 사단장이 명령을 받들면 어디서 죽든지 똑같은 것이라고 말하면서 철수에 동의합니다. 코누마 참모는 곧 제이 사단 사령부를 방문했고 제이 사단장 마루야마 마사오 중장도 철수에 동의합니다. 양사단 사령부에서는 이렇게 비교적 큰 문제 없이 철수에 동의했고 각 사단 사령부에서는 아직 연락이 되는 일선 부대에 철수 명령을 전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임무를 마친 코누마 참모는 일월 십팔일 오후에 제십칠 군 사령부로 복귀합니다. 일월 하순이 시작되자마자 또 한 번의 서쪽으로의 공격을 계획하고 있는 미군. 과달카날 주둔 삼 개 사단을 총지휘하는 제십사 군단장 알렉산더 패치 소장은 일본군을 너무 멀리 가지 않고 전선에서 멀지 않은 이곳 코쿤보나에서 포위 섬멸하길 원했습니다. 일본군이 코쿤보나에서 탈출할 수 있는 길은 딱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해안을 따라 에스페란스 곶까지 가는 길이고 또 하나는 가운데 산지를 가로질러 남쪽 해안의 뷰포트 베이라는 곳까지 가는 길입니다. 미군은 이미 십이월에 코쿤보나에서 뷰포트 베이까지 가는 길이 있다는 것을 파악했습니다. 뷰포트 베이에는 에머리 데클레르크라는 벨기에 가톨릭 신부가 전쟁 발발 전부터 거주했는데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에 미군이 과달카날에 상륙하고 나서 일본군을 피해 대피를 권유했으나 이를 거절하고 남아서 해안 감시대 역할 등을 하면서 미군을 도왔습니다. 패치 소장은 일본군이 이 길을 이용할 가능성을 봉쇄하기 위해 일월 칠일에 상륙정에 제백사십칠 연대의 한 개 중대와 추가 병력을 에스페란스 곶을 밤에 돌아 뷰포트 베이에 배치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 부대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식량 보급은 거의 못 받았고 기록에 의하면 안 익은 초록색 바나나를 구워서 먹기도 했는데 맛이 형편없었다는 보고를 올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미군은 중간 요지에 일부 병력을 배치하기도 했으나 일본군은 결국 이 산길로 오지는 않고 해안으로 빠져나가는 방법을 택합니다.
일본군은 이렇게 부대별, 날짜별로 정의된 철수 행동 계획표를 만들고 실제 철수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에스페란스 곶에서의 최종 퇴각은 이월 초에 삼 차로 나누어 실행하기로 했습니다. 일본군은 전체 퇴각 인원을 약 만 이천 명 정도로 예상했는데 당시 일본군은 스스로의 상태가 어떤지 잘 알고 있었고 과달카날의 자기 부대들을 산송장, 반신불수 등으로 부르고 있었습니다. 계획은 잘 세웠지만 계획대로 퇴각이 가능할지는 일본군 스스로도 의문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일월 이십일일 미 해군 수뇌부가 과달카날을 방문했습니다. 맨 왼쪽이 프랭크 녹스 해군 장관, 그 오른쪽이 패치 제십사 군단장, 그리고 패치의 오른쪽에 니미츠 제독과 홀지 제독도 보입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콜린스 육군 이십오 사단장입니다. 사진을 찍은 곳은 당시 전선보다 한참 뒤인 갤로핑 호스에 못 미친 후방이라고 합니다. 녹스 장관은 네 시간여 동안 전선을 시찰했고 전쟁 상황에 대해 희망적인 언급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삼 년 일월 이십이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준비를 마친 미군이 기존 전선을 넘어 총공격을 가해왔습니다. 목표는 코쿤보나 점령. 미군은 거의 없다시피 한 저항을 물리치고 그야말로 파죽지세로 진격을 시작했습니다. 미군은 아직 전투력이 소모되지 않은 해병 이 사단의 육 연대와 백팔십이 연대, 그리고 독립 백사십칠 연대를 합쳐 육군 해병대 합동사단을 구성하고 공세에 참가시킵니다. 그리고 이 지도의 밑부분에 나와 있는 지역을 이십오 사단 백육십일 연대가 공략하고 그 위쪽은 이십오 사단 이십칠 연대가 맡았습니다. 기후 지역을 공격하는 이십오 사단 삼십오 연대는 기후를 점령하고 사단 예비대로 빠지게 됩니다. 이십칠 연대는 일월 이십이일 아침 공격이 시작되고 밑에 보이는 루트대로 전진해서 이십이일 당일 최종 목표였던 팔십칠 고지의 일본군을 오전 아홉 시 십 분까지 몰아냅니다. 미군은 계속 진격해 오전 열한 시까지 팔십팔, 팔십구 고지를 점령했습니다. 예상외로 진격이 빨라지자 미군은 바로 작전 계획을 수정해서 이십오 사단에 가능한 빨리 합동사단보다 앞서 코쿤보나로 진격하도록 합니다. 이십칠 연대의 일 대대는 일월 이십이일 오후 두 시에 바로 구십 고지로 진격을 개시합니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까지 코쿤보나 바로 밑에 있는 구십팔 고지까지 점령하는 데 성공합니다. 지원 사격을 하던 포병대도 앞서가는 보병을 따라 전진 배치되었고 미군 지휘부는 일월 이십이일 밤에 다음날 코쿤보나를 점령할 계획을 마련합니다.